아, 아들. 방금 인사를 못했네.
우리공화당 서울시당 사모님입니다. 한마디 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 공화당 화이팅!
화이팅!
조원진 대표 화이팅!
자, 여기는 정종화 씨입니다. 스마트 라이프 금붕이. <laughs>
간단하게 정종화 TV로 하면 되겠습니다.
맞습니다. 정종화 TV입니다.
예, 오늘 참 바쁘신 와중에 이렇게 오셔가지고, 예, 참 같이 식사도 하고 참 좋았습니다.
아,
우리 공화당 친구들은 모두 다 그 친구입니다. 우리 영원한 친구 끝까지 갑시다. 함께 갑시다. 화이팅!
화이팅!
예.
쌀 도넛 파는 데로 오고 있어요? 어디?
아이고, 뭐요?
왜 이렇게도 해? 들고 하지.
아, 안 가져 나왔어. 요런 거 좀 하나 가져 나왔는데.
아, 힘들어서 갈래요.
어때요, 어때요? 다리 괜찮아요?
다리는 상관없는데 목 수술했었잖아.
아, 그러니까. 아, 예. 들어가세요.
그런데 왜 그렇게 찍어요? 나는 뭐 그러니까 듣기 싫으면 싫고 왜 오해를 저버려요, 오해를. 맨날 저기 맨날부터 오해입니다. 그러고 카톡에는 뽀빠이고.
미니멈에 조 대표가 3% 이상의 지분을 50억이라는 돈을 투자를 해서 그걸 돌려받는 근데 어제 우리 허평한 장군의 어제 그 저기
안녕하세요. 혹시 저 횡성?
예?
횡성에 사신 분 아니?
아, 원주입니다, 원주.
원주.
원주, 예.
예. 전에 산에 같이 가시고, 우리 전에,
그 어디십니까? 누구십니까?
저는 <laughs> 강동구요. 그거 피터팬이라고 옛날에 그 카톡에 피터팬이었는데, 그때 <laughs> 산에 같이 가셨잖아요, 그때.
아, 그래. 반갑습니다. 저기, 이현주 동지.
예.
아, 여기 찌니껌 있네.
예, 찌르고 있고, 예.
<laughs>
근데 보니까 이쪽에 다 뚫렸는데 여기는 뭐 앉아 있어봐야 무의미하겠더라고.
유튜브 죽지 않고 건강하니 이렇게 또 만나고 해요. 그렇지.
<laughs>
그래가지고 일어나가지고 위로 나버리고.
기다려야 되는 게 맞아.
예.
맞아요.
그래요. <laughs> 아이고, 반갑습니다.
저도 항상 뭐 빼놓지 않고 이렇게 만나서 만나는 건 드문드문 하지만은,
아, 예, 다음에 또 산행 같이 또 하시고 그러죠, 뭐.
원주입니다. 저는 원주. 예, 원주고, 저는 이제 원래 산꾼이에요.
예. 이렇게 잘 타시더라고요, 그때요.
그래서, 뭐, 잘 타고 이제 뭐 나이가 뭐, 엉금엉금 이제 겨가더라도 산의 맥을 알고 이제 이렇게 가니까.
<laughs> 그래도, 아, 그렇죠. 좋죠.
아, 여기 또 찌니꼼 또 얘기하고 하잖아요. <laughs>
그러니까는 오늘 국회를 하다 보니까 총 못 만났다 만난 사람들이 많아.
그렇죠.
많은 거예요, 많은 거예요.
맞죠.
아, 오늘 많이 만났어.
우리가 지금 나이 보면은 66세인데 옛날 같으면 상노인네 사랑방에 곤박대 해고해야 되는 거 56년생들 아닙니까?
<laughs> 예.
나는 정월 21이에요.
아, 저 10월 달에.
1월 27일. 예. 근데 뭐 벌써 여기도 여기 6개월 이상 차이 나는 거 아니에요?
<laughs>
<laughs>
아, 좋겠네.
저기,
아.
그 현지지서 씨는 자주 만나요, 거기?
오늘 저기 저 현채고는 원주에서 9시 13분 기차를 탔고 나는 9시 47분 나는 KTX 탔는데 또 여기 저 전철 안에서 만나가지고 현진석이가 <laughs> 형이 여기서 또 만나네.
예. 아, 아,
그러니까 저기 뭐 그런 어떤
그렇죠.
아니, 언제가?
매력이니까.
왔어요.
<laughs>
<laughs> 왔어요.
언제가?
일본 출구 아주 끝인데, 뭔데? 일본이 어느 쪽이 먼저, 저쪽은 세운상가. 9번 출구?
그래서 우리 그 짧은 시간이지만 그 오늘 뭐 이현진 동지 이렇게 보니까 안 보이길래
예. 예. 예, 그래요. 예. 수고하셨습니다. 예, 수고하셨어요.
이제 <laughs> 그래서 이제 그런 것들을 많이 겪고 있고요.
예. 아니, 조 대표님 여기서 먹고 있네.
아, 식사 중이에요, 지금.
어?
식사 중이에요, 식사.
어? 어, 떡볶이 드시네. 아니,
전화번호 한번 주세요.
아까 4시 출발한다는데.
전화번호 한번 주세요. 내가 원주 가면 전화 한번 할게요.
아, 예.
왜냐면
저기, 2585-1828. 2585, 010-2585.
010 안 써도 되더라고.
예, 2585.
2, 5, 8, 5.
C8에 28.
예?
C8 28. <laughs> 문재인한테 욕하는 거야.
<laughs> 아, 예.
예. 박광희.
네. 요거 제 전화번호, 제가 김주일입니다.
아, 예, 예. 예, 예, 예,
저는 강동구,
예.
서울 강동구 살아요.
예. 내가 여기 저 서울 생활 내가 35년 하고 내가 고향 원주를 다시 내려갔어요.
어,
제가 이 삼성 저기 출신입니다.
예,
이병철 회장 계실 때부터. 예.
성함이,
박광희.
박,
오랜만에 그 뭐 집회하고 말해서 이름
다음에 원주 가면 제가 전화 한번 드릴게요.
그래요. 전화 주세요.
그 사무실하고
저 쭈리꼼은 우리보다 위입니까? 아래입니까?
한참이죠.
한참 위요?
예. 지금 77이에요.
오, 그래요? 그래요?
<laughs>
오, 야, 그래, 안 봤는데.
77이에요. 어.
야, 그러면 저기, 43년생인가?
<laughs> 그렇게
야, 그래, 안 보이는데.
<laughs> 제 77이에요.
오.
몸무게 그래도 아주 건장하잖아요. <laughs>
잠시만요. 원주야, 뭐.
아, 그렇죠.
음.